유튜브 친구들 유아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요, 무려 반년 만에 렙업을 하는 거더라고요. 유월 삼십일날 업을 하고 나서 딱 반년이 되는 시점에서 남몰리를 가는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. 렙업 컨텐츠 되게 오랜만이죠? 렙업도 하면서 시참도 하면서 겸사겸사 컨텐츠를 진행해보도록 할게요. Let's go! 이거 일 등 각이잖아? 아니, 이럴 수가 있어? 아, 잠깐만, 이런 망했는데? 어, 이거 좀 사고가 생겼는데요? 어, 이거를 제가 일 등 할 수 있을까요? <laughs> 쉴드를 뽑아야 되는데? 어? 제발! 나이스. 이거지. 아, 공 뺏겼어. 어디로 갔어? 아니, 유령 진짜 뭐야! 아나, 마지막에 유령 캐리네. 어이없어, 이씨. 킹받네? 아, 일 등 판을 오 등에서 경험치 작게 받잖아, 이러면. 뭐야, 오늘 소부님도 업했잖아? 소부님이 빨간 프라우드윙을 오래 가네요? 어이없어. 이분이 이제 군대 가시거든요? 군대 가기 전에 빨 프라우드. 저랑 같은 날에 업하시네요? 기다려요. 군대 가있을 때 제가 프라우드 만들어서 가지고 올게요. 군대 갔다 오면은 소부님이랑 레벨 똑같을 거야. 딱 기다려. <laughs> 아, 나. 이렇게 가야 되네. <laughs> 싫어해요? 이분들 레전드네. 아주 여기 난장판이구만, 난장판. 아니, 여기 축하해주러 온 사람들 맞죠? 나 괴롭히러 온 사람들밖에 없는 것 같은데? 판마다 힘드네, 판마다 아주. 아유, 경험치는 이만대 받긴 하는데 저 이만대를 받는다? 이러면 어느 세월에 해. 그냥 경험치 때 바로 가자. 어쨌든 빡치는 거 똑같으니까 그냥 경험치 세트를 끼고 할게. 이게 더 경험치 많이 받을 듯? 대체증이 모자라. <laughs> 대체증이 십 퍼센트가 아니어서 점점 차, 처지는데? <laughs> 아니야, 템투니까 복구 가능성 있어. 그렇지. 대포가 딱 떠주네. 저기요, 윤창님 일부러 착대 안 하시는 거 다 봤거든요?
아, 이 정도면 복구할 수 있어. 내 마음. 쉴드. 어, 순위는 먹었구만. 이러면 뭐, 바로 말이지. 복구는 어떻게든 할 수 있어. 다든 경험치 얼마 받을까 기대된다. 별로네. 뭐야, 경험치 개쓰레기야. 다음 판 일 등 찬우게요? 뭐가? 무슨 맵 하라고는 얘기 안 했잖아. 나도 돈은 벌어야 될 거 아니야. 제발 두더지. 아, 무슨 두더지가 버섯이 떠. 음, 음, 이거를 일 등 할 수 있을까? 분지는 길겠지? 경험치 세팅이어도? 아닌가? 모기준우님 마도 좀 한다? 응, 슈 쓸 거야. 제발 안 돼! 안 돼! 마지막에 이게 안 되다니. 아, 종렌템 시즈면 이긴 건데 경험치 세팅으로 해가지고. 어, 여기에도 누가 깜짝을 나. 안 돼. 안 돼. 망했어. 일 등 못할 것 같은데요? 아니야, 나한텐 자물쇠가 있어. 가는 중, 가는 중. 얘는 왜 여기서 분노해요? <laughs> 아, 뭐야, 이분. 어, 유령 뭐야, 이거. 오우야. 아, 자물쇠 맞았어. 아! 오, 일 등 했다. 나이스. 이거지. 잘 맞으세요. 저 먼저 잽니다. 분노 모았고. <laughs> 팀 한번 대주세요. 나이스. <laughs> 안녕. 일 등은 확정이구만. 드디어 이제 영 점 일 퍼센트 올려서 영 점 일 퍼센트. 이렇게 두 번 더 하면 돼요. 다음에는 그냥 구십구 점 구 퍼센트나 구십구 점 팔 퍼센트부터 할까봐. 안되겠다. 특단의 조치를 써야겠어. 이벤트 맵을 해야겠어.
저분님 인코스로 따져봐주겠어. 어, 잘하는데? 오, 역시 잘하는데. 아니, 이게 왜 다? 이씨. 어이가 없음. 어머, 저분 어디 가셨다? 오케이, 세 판 끝냈어. Let's go. 오엑스. 경험치 이 정도 일 분 이십육 초에 오만 정도 받는 건 나쁘지 않아. 어, 여러분들 구십구 점 구칠일 퍼센트야. 이제 곧 끝나. 슬슬 캠을 켜야겠어. 이거 한 판 만에 막 영 점 영삼 퍼센트가 오진 않겠지? 계산해보자. 이백사십만에 일 퍼센트면은 이만 사천에 일 퍼센트, 영 점 영일 퍼센트예요. 내가 경험치를 팔만 천을 먹는 게 아니면은 업은 안 해. 그래서 어머. 안 돼. 지금이다. 일 등 나이스. 분노 없으니까 편하구만. 레벨업 하진 않겠지? 어, 레벨업 했네? 나멀리다! <laughs> 레벨업한 기념으로 재판에서 한번 기념식 찍어봅시다. 선착순 열아홉 명. 자, 여러분들 포즈 잡으세요. 하나, 둘, 셋. 지금! 찰칵! <laughs> 생각이라도 있으면 슈방이라도 껴주세요. 나는 생각이 없으문이다. 반년 만에 레벨업 컨텐츠를 해봤는데 버닝 이벤트로 프라우드까지 가보도록 노력을 해볼게요. 여러분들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어밤.